무제한 탈 수 있는데 이용자들은 KTX와 도큐를 보고 선택하는 게 좋겠습니다.
내일도 제가 갈 거예요. 간식 누러. 간식 누면서 가서 물어볼게요. 예, 내일도 가서 물어볼게요.
연합뉴스TV 박효정입니다.
간식 누면서. 그리고 23일날 가기로 했어요.
서울교통공사가 다음 달 2일까지 지하철 부정승차 특별단속에 나섭니다.
다섯 분. 단장님, 저, 김동래님, 파주자연님, 1위 성렬님, 이렇게 다섯 사람이 갑니다.
공사는 직원과 보안관이 포함된 단속반을 1호선에서 8호선 275개역에 배치하고 서울역과 신도림역, 광화문역 등 30개 역에서는 경로 우대 용차로 부정대응 행위가 있는지 살펴볼 방침입니다.
내일. 저기 그 23일날. 그리고 25일날도 있죠. 예. 그리고 내일 가서 제가, 내일, 오늘 그 단장님이 간식 놓주고 왔대요.
한편 지난해부터는 부정승차 단속 항해역은 2호선 구로 디지털 단지역과 3호선 압구정역, 2호선 을지로 입구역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예, 그러니까 내일 금요일이니까 내가 내일 가서 놓줘야 토요일날, 일요일날 또, 예, 괜찮죠. 그리고 월요일날 못 가니까 화요일날, 접견날 가서 또 간식 놓줘야 되니까 그때 갈 거니까, 예, 놓줄 거예요.
인천의 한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서 차량 20여 대가 소화기 분말을 뒤집어 쓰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예, 급하게 할 얘기가 있으니까 갈 거예요.
누가 그랬는지 잡고 보니까 모두 10대 중학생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문제는 뭐냐면,
네, 그런데 비슷한 일이 20여일 전 같은 아파트 다른 단지에서도 발생했습니다.
지금 개 들어가 있는 애가 자꾸 그 반성문 쓰면서 삼촌이 시킨 거라고 그러나 봐요, 걔가.
엄승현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지난 13일 새벽 2시 인천의 한 아파트 지하주차장.
자기는 일당 받고 일했다는 식으로 <laughs> 그러나 봐요. 그래서 지금 아주 문제가 있나 봐요, 그게.
10대로 보이는 한 학생이 하얀 소화기를 하늘에 뿌리며 뛰어갑니다.
그리고 누가 자꾸 탄원서를 집어넣는데, 탄원서를.
다른 남학생은 그 모습이 신난 듯 곁에서 촬영합니다.
예?
이들이 지나간 자리에는 소화기 분말가루가 자욱하게 안개를 만들었고 차량에는 흰 가루가 쌓였습니다.
탄원서 누가 집어넣겠습니까? 예? 뻔한 거죠.
소화기 분말에 차량 20여 대가 피해를 봤는데 피해 주민은 황당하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거기 그 면회 가서 그 돈 집어넣는 놈들이 있대요, 겐테.
황당했죠. 일단 황당했는데 지금 내려오자마자 눈도 따갑고 잠깐 있었는데도 목도 아프고 복잡했죠.
예? 겐테 돈 집어넣으면서 자꾸 그 겐테 시키나 봐요, 그거를. 예? 그리고 그 어떤 놈은 계속 그 저거
어떻게 해야 될지.
사건이 발생한 지 며칠이 지났지만 현장에는 아직도 소화기 분말가루가 남아있습니다.
그 판사한테 그 지금 저거 집어넣나 봐요. 예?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뭐 탄원서 집어넣지도 못하고 있는데, 예?
경찰이 현장에 있던 10대 남녀 4명을 잡았는데 모두 형사처벌 대상이 아닌 14세 미만 촉법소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보다 앞선 지난해 12월 28일 다른 단지에서도 똑같은 사건이 있었습니다.
걱정입니다, 걱정. 그러니까 빨리 가서 물어보고, 그럴 거예요. 예?
여 명은 수일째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근데 만약에 그게 그렇게 해서 만약에 법원에 그 뭐 일당 받았다면 우리 그 녹화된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다른 일 못하고 미아 전원이 전부 나와서 33일을 작업했습니다.
만약에 삼촌이 걔한테 뭐 간식비 주거나 아니면 뭐, 밥 사주고 뭐
강력히 처벌돼야 앞으로 이런 일이 생기지 않을까.
경찰은 조만간 가해 학생들을 불러 범행 동기 등을 조사한 뒤 인천가정법원 소년부에 송치할 방침입니다.
이런 거지. 걔한테는 뭐 일당 준 적이 없어요. 그죠? 용돈 준 적은 있죠. 용돈 준 적. 그건 우리 그 구독자님들이 다 아니까.
연합뉴스TV 엄승현입니다.
예. 그거 나중에 그것도 그놈아는 거짓말. 예? 그리고 누가 그, 저기 그, 탄원서 그런 식으로 거짓말 쓴 것도 다 나중에 밝혀지겠죠. 예?
네, 지난해 우유 물가 상승률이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14년 만에 최고를 기록했습니다.
우리도 그 대체를 해야 돼요. 변호사가 그 대체를 해야 돼요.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해 우유의 소비자 물가 지수는 118.13으로 재작년과 비교해서 9.9% 올랐는데 이는 지난해 전체 소비자 물가 상승률의 2.8배 수준입니다.
예, 제가 좀 누워있을게요. 뭐 저기 뭐 문자 주세요.
발효유 물가 상승률은 12.5%로 42년 만에 가장 높았고 치즈는 19.5%로 15년 만에 최고였습니다. 자, 이 같은 현상의 원인은 원유 가격이 인상된 이후에 업체들이 흰 우유와 유제품 가격을 일제히 올렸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네, 경제 현안을 좀 쉽게 풀어보는 경제 읽기 시간 이어가겠습니다.
다양한 경제 이슈들 김광석 한양대학교 겸임교수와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우유가 왜 이렇게 올랐습니까? 우유 이제 시간이 갈수록 나이가 들수록 좀 흰 우유가 좋아하시던데요.
네. 네.
흰 우유.